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
하이 바이블의 김혜진,
김하정이에요. 전도사님, 저 너무 속상해요.
왜요? 하정양 무슨 일 있어요?
친구들이 제 말을 오해해서 절 따돌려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하정양 마음이 정말 좋지 않겠어요.
너무 속상해서 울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이런 적 없으세요?
저도 그런 적이 있어요. 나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친구들이 괜히 저를 오해하고 미워하던 그런 때가 있었죠. 정말 하정양 마음이 좋지 않겠어요.
매일매일 너무 속상해요.
그런데 하정양, 이럴 때에 누군가가 하정양을 이해해주고 믿어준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 알아요? 지금 이 순간 하정양을 믿어주는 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군데요? 혹시 전도사님?
글쎄요, 누굴까요? 오늘은 특별히 하정양을 위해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사람들에게 오해받고 미움받았지만 나를 믿어준 한 사람 때문에 위로와 힘을 얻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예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다윗이에요. 다윗은 베들레헴에서 양을 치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골리앗을 무찌른 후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아졌지요. 게다가 음악 실력이 뛰어나서 왕과 사람들 앞에서 악기를 연주했어요. 그런 모습들을 본 사람들은 다윗을 아주 좋아했지요. 다윗은 늘 행복했어요. 늘 즐거웠어요. 그러던 중 다윗의 인기를 질투한 사울 왕 때문에 사람들은 다윗을 미워하고 다윗을 오해하기 시작했어요. 다윗에게 힘든 나날이 찾아왔지요. 사울 왕은 심지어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했으니 말이에요. 사람들은 다윗의 말은 들어보지도 않은 채 다윗을 미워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다윗을 버렸어요. 다윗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자기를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피해서 도망 다녀야만 했지요. 10대 후반부터 30대까지, 그러니까 무려 10년 동안 사람들을 피해 도망 다녀야만 했던 것이에요. 다윗은 너무 억울했을 것 같아요. 자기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사람들이 자신을 그렇게 생각하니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 다윗은요, 나중에 결국 이스라엘에서 살 수 없어 이스라엘을 떠나 다른 나라로 도망가야만 했어요. 다윗은 그때 힘들었던 상황을 시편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의 적들이 우리를 무섭게 공격할 때, 거센 물살이 홍수가 우리를 휩쓸어 가려고 할 때, 그리고 그 물살이 너무 거세서 그 거품이 우리를 휩쓸어 가려고 할 때가 있었다고 말이에요. 하나님, 나를 오해하는 사람들이 저 적군들처럼 보여요. 하나님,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저 거센 홍수처럼 보여요. 나를 삼키려고 해요. 이렇게 하나님께 얘기한 거예요. 다윗은 자신을 오해하고 미워했던 사람들을 적들, 홍수, 거품, 물살이라고 표현한 것이지요. 그러다가 문득 다윗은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아, 하나님께서 없었다면 어땠을까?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지 않았다면 난 어땠을까? 하고 말이에요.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셔서 제가 힘을 낼게요. 다윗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기도하면서 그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었지요. 그래서 다윗은요, 나중에 자기를 오해하고 미워했던 사람들을 미워하고 원망하기보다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사람들에게 오해받아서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꼭 한 가지를 기억하세요. 바로 하나님께서 누구보다도 나의 마음을 잘 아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함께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어려울 때 위로가 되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힘이 되어주실 거예요. 야, 나는 너의 편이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그렇게 우리 친구들은 힘을 내고 용기를 낼 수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 성경 말씀을 듣고 나니까 마음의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내 편이라는 확신도 들어요.
그렇군요. 이제 하정양 마음이 좀 편해졌나요?
하나님은 내 편이다. 하나님은 내 마음을 잘 아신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화나는 것도 사라지고 친구들한테 미운 감정도 사라지는 것 같아요.
이제 친구들과 오해 풀 일만 남았는데요.
그래요. 그러면 한번 하정양이 하정양의 마음을 친구들에게 얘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분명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은 이제 내 편이니까 친구들에게 지혜롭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분명 친구들도 하정양의 마음을 잘 이해해 줄 거예요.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해요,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내 편이다. 하나님은 나의 마음을 잘 아신다.
하나님은 내 편이다. 하나님은 나의 마음을 잘 아신다. 꼭 기억할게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내 편이신 하나님과 든든하게 보내고요. 다음 주에 만나기로 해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